자, 지금부터 밀푀유를 만들기 위해서 밀키트를 사러 마트에 방문을 해보겠습니다. 고고싱! 자, 오늘은 밀키트를 사러 왔습니다. 자, 이 밀키트는 재료가 다 들어있기 때문에 간편하게 요리를 해서 먹을 수 있습니다. 저는 오늘 밀푀유 나베를 할 예정입니다. 자, 밀푀유 나베는 여러 가지 야채가 들어있고 고기도 들어있기 때문에 매우 건강에 좋은 음식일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밀푀유 나베를 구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밀푀유 나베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자, 선생님, 밀푀유나베, 어, 약간 생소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이게 뭔가요?
아, 이게 고기와 야채를 켜켜이 넣어서 끓, 끓여 먹는 전골 요리입니다.
아, 전골요리구나. 근데 왜 상자에 들어있나요, 선생님?
아, 이게 구성품이 안에 다 들어가 있거든요.
아, 이 구성품이요.
네, 그래서 네, 물만 붓고 냄비에 다시마로 육수를 내서 재료만 손질해서 끓여 먹으면 완성이랍니다.
이 안에 다 들어있어요? 예. 아, 그러면 이 안에 소스도 다 들어있네요?
네, 찍어 먹는 소스랑 육수 소스도 들어가 있어요.
아, 아, 그렇군요. 그럼 우리 한번 이 밀푀유나베 언박싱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자, 먼저, 예, 이거 열어보면은,
먼저, 네,
어, 잘 쌓여 있네요.
네,
단단하게. 예. 예. 아, 이렇게 되어 있구나.
네. 이렇게 보시면은, 네, 고추, 이게 다 씻어진 거라서 따로 씻지도 않아도 돼요.
뚜껑을 열면, 음, 어, 약간 찝찝하다 느껴지시는 분들은 씻어도 되겠다.
이거는, 네, 네.
그죠? 한 번씩. 음. 자, 깻잎도 들어있고, 버섯도 들어있고, 콩나물?
이렇게 깻잎도 있고, 청경채도 있고, 숙주도 있고, 아니, 숙주, 네, 네.
숙주입니까? 아, 숙주네요. 숙주.
이거는 육수 낼 때 필요한 다시마, 필수적인 거.
어, 다시마.
여기 감자 사, 사리, 네, 이 고기도 들어있어요.
어, 감자사리. 수제비네, 수제비사리. 아, 고기가 들어있네요.
네, 네,
아, 제일 중요한 거.
네.
예.
그리고
그리고, 이거 뭐, 아, 써있다.
이게 나베 육수.
그림이 써있네. 어.
이거는 찍어 먹는 소스 두 가지고요.
아, 이건 뭐죠, 이거? 밑에 있는 거?
이거는 설명서예요.
아, 아, 그럼 설명서 다 있네요. 하는 방법들이.
네, 이 인분에 이십 분에 시오라고 나와 있거든요.
어, 아, 그럼 쉬운 요리라는 뜻이다. 그죠?
네,
어, 설명서가 되어 있으니까 따라할 수도 있겠다. 그죠?
네.
어, 재료도 다 나와 있고.
네.
선생님, 뒷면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네.
뒷면을 반대로 해서, 예, 우리 보시는 분들이 편안하게.
네. 육수에 냄비, 육수 냄비에 천이백 밀리리터를 넣고 다시마 나베 육수가 넣고 끓이라고 돼 있거든요.
어, 와, 이게 순서대로 돼 있으니까 초보자가 쉽게 따라할 수 있는 그런 요리군요.
네. 네. 네.
음.
그리고 그 다음에는 키친타올로 소고기 핏물을 제거하고 도마에 배추, 깻잎, 소불, 아, 불고, 소고기, 배추, 깻잎,
어, 그 순서대로 쭉쭉쭉 한다는 뜻이죠.
네, 쌓은 켜, 켜 쌓아서 사 센티미터 간격으로 썰으라고 돼 있네요.
어, 예. 어, 요거를 그냥 한번 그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죠?
그럼 일단 물을 받아서 육수부터 내겠습니다.
예. 예. 아, 물을 받아서 우리 육수를 자, 천천히 저 우리 한번 해봅시다.
네, 네, 네. 천이백 밀리리터는 물이 여섯 컵 정도거든요.
아, 예. 천이백 밀리리터.
종이컵 한 컵이 이백 밀리리터 정도라서.
둘, 셋, 넷, 다섯, 여섯, 예. 어, 여섯 컵 정도. 종이컵으로 여섯 컵 정도.
네, 네,
예.
음,
재료들이 이렇게 있고 다 잘라야 되네.
네, 네,
그죠? 육수를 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육수를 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끓을 때까지 하라고 돼 있거든요.
음. 근데 선생님, 근데 이 육수 낼 동안 우리 그 재료를 준비해 볼 건데 여기 보니까 유통기한이 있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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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래서 빨리 써야 된다. 그죠? 어, 그 안에 이 유통기한이 밀키트가 조금 그 기간이 짧네요.
네, 네, 그렇죠.
그죠? 음, 사고 나면 한 삼, 사 일 내에 다 이렇게 써야 되는 거니까 필요할 때 사야겠다.
네, 네,
그죠?
네,
예. 다시마 나베 육수를 넣고 끓이기. 아, 육수 냄비에 이제 다시마하고 나베 육수를 넣고 끓이기네요.
네, 네.
예.
자, 이거를 한 동안 또 재료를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선생님, 소고기는 키친타월로 핏물을 제거하라고 되어 있네요.
네. 아, 맞아요.
그죠?
네, 일단 소고기부터.
예. 자, 여기 키친타월 있고, 음.
소고기 만들 때는 손 장갑을 껴야 됩니다.
재료, 재료들은 잠시 이쪽에 놔두고, 예.
네.
음.
이제 다른 야채도
음, 풀어서.
육수가 끓는 동안 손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고기는 이렇게 키친타월로 이렇게 꾹꾹 눌러서, 그죠?
네.
핏물을 제거해야 되겠네요.
네.
그죠? 아, 이 포장이 다 되어 있으니까 좋네요.
네.
음. 있고, 이렇게 그냥 가위질만 쭉쭉쭉 해서 뜯기만 뜯으면 다 되네요.
네. 네.
어, 쉽다.
어, 이건 약간 씻어야 될 것 같네요.
음. 음, 보고 이렇게 조금 찝찝하다 싶으면 살짝 한 번씩만 물로 헹궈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제가 한번 씻어보도록 할게요.
네.
어, 재료를 뜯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는군요, 선생님.
네. 그 사이 이제 육수가 끓고 있습니다.
그죠? 예.
예. 어떻게 하는 건가요, 선생님?
네, 일단, 일단 육수를 마무리를 해놓고 꺼놓도록 하겠습니다. 다시마가 끓으면 건져내야 되거든요.
예. 좀 더 끓여야 되겠다, 그죠, 선생님?
네.
조금만 더 끓으면 되겠네요, 그죠?
네.
예. 자, 그러면 끓는 동안 먼저,
자, 잠깐만.
자, 여기 보시면 나와 있듯이,
저기 보시면 나와 있듯이 소고기는 키친타올로 핏물을 제거하고 도마에 배추, 깻잎, 소고기, 배추, 깻잎, 소고기 순으로 하, 하라고 내, 나와 있거든요.
예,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음, 이제 육수부터.
소고기는 핏물을 다 제거하고, 다시마도 빼고, 예.
네. 일단 불을 잠시 꺼두겠습니다.
자,
아, 위생장갑을 다시 끼고.
배추 넣고 그 위에 깻잎, 그 위에 소고기네요.
네. 네.
그죠? 음. 배추를 넣고,
육수, 육수를 다른 냄비에 옮기.
아, 다른 냄비 잠시 옮겨두고,
네.
음. 자, 일단은 먼저 식혀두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다른 고기 안전하게 놔두고, 배추를 넣고, 그 위에 배추를 넣고, 그 위에 깻잎을 넣고,
네. 배추. 네, 깻잎.
깻잎을 넣고, 예. 여기, 여기 이렇게 넣고 하면 되겠네요. 그죠?
네.
예. 이렇게 넣고 고기를 그 위에 켜켜이 또 쫙 펴주는 거죠, 선생님?
네.
예. 오, 크다.
네.
고기가 제법 들어있네요.
네. 그렇네요.
음, 잘 펴서, 네.
자, 그래놓고 다시 또, 예, 배추 넣고, 깻잎 넣고.
배추.
쉽다. 배추, 깻잎, 소고기. 배추, 깻잎, 소고기.
네.
이런 순 넣으면 되는 거잖아요. 그죠?
네.
음. 자, 깻잎 펼치고, 예, 그 위에 다시 또 소고기 쭉쭉 펴서. 사실 귀찮으면 이거 다 그냥 때려 넣고 하면 되는데, 그래도 예쁘게 하려고 하다 보니까 또 이 밀푀유 나베 켜켜이, 어, 겹겹이 만드는 어떤 그런 어떤 모양을 만들기 위해서, 그죠?
네. 네. 과정. 네.
이렇게 하는 건데, 음, 어, 예.
네.
고기도, 아, 깻잎 약간 부족하지만, 아, 예, 선생님.
네. 센스가 있었죠?
센스. 자, 또 고기, 남은 고기 그냥 왕창 올리면 되는 거 아닙니까? 그죠, 선생님?
그렇죠. 도톰하게.
아, 뭔가 고기 부자가 된 것 같아요.
아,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이 상태에서, 자, 좀, 이렇게 썰어주면 됩니다.
네, 썰어주는 재료랑 안 썰어줘.
어, 잠깐만, 요 칼로 요거를 탁탁 썰어주면 되네요.
네.
그죠?
네, 사 센티미터 길이로.
예. 예. 오. 그럼 먹기 좋게, 그죠? 음. 네. 예. 고, 요걸 어떻게 하나요? 아, 요거를 이렇게, 아, 그렇게, 자, 냄비 안에 요렇게 세워주네요.
이거는 이제, 네,
음, 세우고, 이렇게 세우고, 예, 켜켜이, 켜켜이, 구멍을 내주고, 음, 이야.
켜켜이 해줍니다.
가운데에 이제 나머지 것들을 싹 다 집어넣으면 되네요.
네, 맞습니다.
음,
일단 버섯도 깔고.
버섯 넣고, 버섯, 청경채도 넣고, 이렇게 하네요.
네, 네, 무채도,
버섯 넣고, 청경채 넣고, 음, 가운데 예쁘게 모아서, 자, 고추를 넣고, 음, 청경채도 넣고,
네, 청경채도 예쁘게.
그리고 표고버섯은 칼집을 살짝 내줍니다.
그리고, 아, 칼집을 이렇게 파주고 홈을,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네. 별표 모양이 나도록.
어, 별표 모양 세 번을 칼집을 내야겠네요. 그죠?
네.
예. 어, 진짜 별 모양처럼 됐다.
네.
딱 예쁘게.
이렇게 제가 조명을 제거합니다.
자, 요렇게 한다면 또 선생님 어떻게 해야 됩니까?
네. 아, 숙주랑
예.
이제 소스를, 육수를 넣고 완성하면 끝이랍니다.
아, 예. 자, 아, 숙주가 바닥에 들어가야 될 수도 있다. 그죠? 근데 이제 지금 저희가 숙주를 잠깐, 근데 숙주를 제일 밑에 놓고 원래는 이렇게 해야 되지만, 예, 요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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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자, 감자 수제비도 넣고,
네.
예쁘게. 취향껏, 그죠?
네.
만약에 난 조금 더 여기에 뭘 넣고 싶다면 집에 남은 재료를 더 넣어도 되겠다, 그죠?
네.
음. 그리고 버섯을 다시 마지막에 올려보고, 음.
네.
자, 이제는,
이제는 육수를 넣고 십오 분 정도 끓이면
자, 육수 붓고 끓이기. 자, 육수를 붓고 있습니다, 여러분.
네.
어, 맛있게 생겼어. 육수가 너무 맛있게 생겼다.
딱 적당하답니다.
자, 육수 다 부었고. 자, 이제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게 다 끓, 이렇게 해서 다 끓이면 끝 아닙니까, 선생님?
네, 그렇죠.
오, 너무 쉽다.
아주 쉽고 모양도 예쁘게 됐습니다.
너무 쉽다, 너무 쉽다. 자, 예. 자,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끓은 지 오 분 정도 지났는데요. 육수가 끓고 조리가 완성되는 동안 소스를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소스는 두 가지네요.
네, 소스는 두 가지예요.
예. 땅콩 소스도 있고, 예, 이건 간장 소스.
네. 네.
음,
이렇게 해서 끓, 십 분 정도 더 끓이면 완성이랍니다.
음. 어, 팔팔 끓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기름이 뜨는 거랑 잡 불순물을 약간 건져주면 깔끔한 맛이 난답니다.
이 잡내를 약간, 그죠?
네, 네.
해주고.
국물이 시원해져요.
음. 어느 정도 끓으면 이제 불이 아까부터 이렇게 중불로 되어 있는데, 그죠?
네,
음. 또 혹시나 모르고 이제 이게 끓이다 보면 너무 졸을 수 있으면 살짝 물을 조금 더 부어줘야겠다, 그죠?
네,
너무 졸으면, 그죠?
네, 네.
음.
다 익은 것 같거든요.
음.
한 번만 더. 기름이 조금 있어서. 자, 이렇게 하면 밀푀유나베 완성이랍니다.
자, 여기에 소스 이 두 가지를.
네, 이거는 새콤달콤한 간장 소스와 땅, 달달한 땅콩 소스랍니다.
음, 맛있겠다.